중심이 확실한 살맛나는 평택.
지금 평택은 교육, 의료, 문화와 복지, 그리고 생활체육 등의 분야에서 보이는 사회적 인프라 구축 속도는 인구의 증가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잘 뚫리던 도로가 막히고 새로 만든 길도 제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의 주머니 사정은 어려워지고 지역 주민이 원하는 일자리는 제대로 공급되지 않고 있고 오히려 평택의 남부, 북부, 서부의 지역 간 불균형은 심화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의 평택은 외적 성장만큼의 내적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평택의 성장은 외형에서 내적으로, 평택의 문화는 양에서 질로, 평택의 복지는 방만에서 집중으로, 평택의 교육은 차등에서 평등으로, 평택의 환경은 수동에서 능동으로 그 중심을 바꿔야 합니다. 저는 시민 중심, 미래 중심, 문화 중심, 교육 중심, 행복 중심의 5대 비전을 바탕으로 9대 핵심 정책과 150개의 약속을 실행하여 중심이 확실한 살맛나는 평택을 실현하고자 합니다. 첫째, 시민 중심의 비전을 바탕으로 시민 청원제도, 시민 감사제도를 시행하고 기존 시민과의 대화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시민들과의 직접 소통의 시간을 권역별로 주기적으로 실시하여 현장에서 문제를 찾고 해결하는 현장 중심의 시정으로 신뢰의 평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공공시립의료원을 건립해서 공공의료 서비스를 강화하고 학교 앞 복합 비탄시설을 신설하는 등 시민의 건강과 안전에 만전을 기하는 든든한 평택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출생 및 입학 축하금을 재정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단계적으로 지급해서 학부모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리고 저출생 및 고령화에 대응하는 보건의료사업을 개발하고 70세 이상의 모든 평택시민은 시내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등 시민공감 복지 정책으로 따뜻한 평택을 만들겠습니다. 둘째, 미래 중심의 비전을 바탕으로 시민들에게는 좋은 일자리를, 기업에게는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관급공사 및 대규모 공사 시 평택 기업의 참여를 확대하고 평택시민 우선 고용제를 강화하겠습니다.
그리고 친환경 또는 노동자 권익 향상 및 장애인 고용기업에 대한 지원을 확대해서 자연과 사람과 기업이 함께 풍요로운 경제 생태계를 구축하는 등의 경제정책으로 더불어 잘 사는 평택을 만들겠습니다. 또한 구도심의 도시 재생 사업을 확대하고 늘 부족한 주차시설을 확충하는 것은 물론 미군기지 주변 고도 제한 완화를 추진하는 등의 정책 실현으로 평택의 모든 지역이 균형적으로 발전하는 조화로운 평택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수질 및 대기 환경 통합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가로수 및 동네 숲 보존 계획을 수립하여 깨끗한 환경 속에서 평택 시민들이 쾌적한 삶을 누리는 건강한 평택을 만들겠습니다. 셋째, 문화 중심의 비전을 바탕으로 지역 예술인 문화예술 활동 지원을 강화하고 생활체육시설을 확충, 또 생활체육 활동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또한 수십 년 묵은 과제였던 평택호 관광단지 개발은 흔들림 없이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평택의 역사와 전통이 살아 숨쉬는 문화 둘레길과 권역별 테마 거리를 조성하여 걷고 싶은 도시 평택을 만들겠습니다. 저절로 흥이 나는 문화정책으로 신나는 평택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넷째, 교육 중심의 비전을 바탕으로 지역 간 교육 불평등을 해소하고 위기 학생 지원센터를 설립하여 학교 폭력이나 가정 불화 등으로 인해 학습에서 낙오되는 학생이 없도록 할 것입니다. 또한 청소년 문화시설을 증설하고 문화예술활동에 대한 지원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국공립 어린이집을 확충하고 보육 환경을 개선하여 아이와 학부모 모두 행복한 평택을 만들겠습니다. 다섯째, 행복 중심의 비전을 바탕으로 대중교통 체계를 대폭 개선할 것이며 전신마비인 전용 차량을 확충하는 등 비장애인과 장애인의 이동권을 획기적으로 높여가겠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교통 제어 시스템을 구축하여 교통체증을 해소하도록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반려동물 놀이터를 확충하고 유기동물 보호시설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여 동물도 행복한 여유로운 평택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저 김기성은 한다면 합니다. 감사합니다.